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폭염이라 아침 저녁으로 머리를 감았어요. 그래서 오늘 머리 감기는 패스. 아, 너무 졸려. 드디어 치약을 샀습니다. 아, 뭔가 머리를 안 감으니까 확실히 시간이 남는 느낌? 어제 진짜 살벌하게 덥더라고요. 근데 어제 그 초밥을 먹겠다고 가가지고 쇼츠 찍고, 근데 이번 쇼츠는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다 쏘간다. 어제부터 여기 눈밑이 좀 떨려요. 눈물이 나네. 마그네슘 부족인가? 아, 이제 옷만 입으면 되는데 뭘 입지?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는데요. 아씨, 응아 싸느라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 전 빨리 나가볼게요. 대충 챙길 것도 챙겼고 충전기만 챙겨주고 다 챙겼을 거라고 믿으면서 나가볼게요. 제일 힘든 화요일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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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올게요. 여러분, 전 퇴근했는데 집으로 안 갔고 잠깐 옆 동네 왔습니다. 채은이 생일 선물도 샀고 케이크도 다 제작을 했는데 이제 포장지랑 편지지를 사야 돼가지고 잠깐 왔습니다. 더워. 도착했고 온 김에 저녁 먹고 가려고 오빠 불렀습니다. 아, 피곤해. 채은이와 어울리는 걸로 하나 부탁드려요.
이거.
아, 이게 뭔데?
이거.
아, 아니야. 채은이는 이런 스타일. 아름다운 거 없나? 얘로 결정했습니다. 얘는 참 예뻐요. 리본으로 포인트도 있고 괜찮죠? 얘로 했습니다. 이제 편지지. 편지지를 참 비싼 걸 사고 싶었는데 어디 갈 힘도 시간도 없다. 미안하다, 채은아. 어? 박스를 하나 살까? 진짜 눈밑이 너무 떨리는데? 씨. 그냥 박스를 사겠습니다. 포장지 말고. 아, 막 쏙 드는 게 없네. 편지지 고르러 왔습니다. 오! 가자. 아, 여러분 집에 걸어왔는데 진짜 밤에 걸어도 덥습니다. 지금 완전 폭염이에요. 폭염. 빨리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땀 보이세요? 요즘엔 진짜 옷을 하루밖에 못 입는다니까. 진짜 덥지만 그래도 30분 걸었다는 게 너무 뿌듯하다. 요즘에 너무 움직임이 없거든요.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너무 피곤해요. 어제 막 몸이 뭐가 안 좋은지 배가 막 계속 아프고 불편하게 잠이 들었습니다. 출근 못하겠어. <coughs> 아, 근데 진짜 요즘 너무 더워서 밤에 머리를 안 감을 수가 없네요. 또.
여러분, 저 점심 먹었는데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약 사러 가는 김에 혼자 산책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밥을 좀 빨리 먹어가지고 시간이 남네요. 드디어 퇴근. 오늘 컨디션 최악. 빨리 집으로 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9시 20분이고 저는 밥 먹고 씻고 나왔습니다. 아, 배고파. 편지를 쓰러 앉았는데요. 오늘 원래 저녁에 채연이 만나서 저녁 먹고 오려고 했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내일 만나기로 했습니다. 내일 채연이 생일 당일에. 얘를 써볼까? 귀요미 스티커도 있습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To 사랑하는 아기천사 채은이에게. 두 장 완성했습니다. 이제 여기에 넣고 내일 또 채은이 집에서 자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옷이랑 이런 것들 짐들도 또 챙기고 자야 돼요. 너무 귀여워. 이 중에 뭘 할까요? 아무래도 채은이는 체리니까 체리로 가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짠! 얘도 챙겨가지고 짐 챙기고 채은이 선물 산 거 챙기고 내일 끝나고 케이크 픽업해서 빕스에서 맛있는 밥 먹고 채은이 집 가서 파티하고 자는 게 목표입니다. 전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 컨디션이 진짜 너무 안 좋아서. 아니, 나 머리 말려야 돼. 아무튼 여러분, 이제야 수요일이에요. 와, 뭐지 진짜. 수요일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이틀만 하면 되니까. 저 이번 주에는 청주를 못 갈 것 같아요. 제가 일을 하고 첫 주에 청주 안 가고 둘째, 셋째 주에 청주를 내려갔다 오니까 몸이 그래서 지금 아픈 것 같아. 몸이 너무 혹사돼가지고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토요일에 속눈썹 펌이랑 일요일에 미용실을 예약해놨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변신된 모습으로 나타나겠지만 그냥 그런 거 하면서 여기 서울에 있으려고요. 진짜 푹 자고 이틀 다 푹 자고 그렇게 있으려고요. 아무튼 저는 빨리 머리 말리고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요일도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이틀만 더 버팁시다. 어제 10시에 잤는데 그래도 피로가 안 풀려요. 아. 진짜, 진짜 가기 싫어. 진짜 힘들어. 헤어밴드 안 했다. 아, 정신없어. 여러분, 과정은 찍지 못했지만 준비 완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화장을 해봤어요. 채은이 생일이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할 테니까 화장을 해봤는데 안 할 걸 그랬어요. 화장 실력이 점점 퇴화하는 것 같아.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아, 피곤해. 오늘 채은이 집에 자야 되니까 이렇게 큰 가방이랑, 아니 이거 무신사 스탠다드 아닌데 봉투가 없어서 이런 다이소에서 산 거 있죠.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챙기고 이따 케이크까지 테이크아웃 해야 됩니다. 아, 그냥 지금 퇴근해가지고 테이크아웃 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네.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갑니다. 피곤하지만 할 수 있다. 출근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드디어 끝났습니다. 드디어 6시가 왔어요. 케이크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케이크 집 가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너무 멀어요. 아니 날씨도 미쳤어. 너무 더운데. 아, 도착했습니다. 어떤 건물 지하 1층에 있다고 해가지고 내려왔습니다. 너무 덥다. 여긴가? 너무 무섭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전혜진이요.
이 디자인 레터링 모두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으실까요?
네.
포장해드릴게요. 지금 밖에 날씨 너무 더워서 케이크 30분에서 1시간 안으로 냉장 보관해주셔야 녹지 않아요.
네.
한 글씨 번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운데 가격은 안 귀여워요. 저는 빕스로 떠나볼게요. 근데 이걸 30분 안에 냉장 보관을 못 하는데 어떡하지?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체력을 좀 쉽게 나오는 체력을 좀 많이 소모한.
꽃 한 송이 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노란 장미 있을까요?
노란 장미요?
네.
한 송이면 되세요?
네네.
결제부터 해드릴게요.
네, 계좌 이체할게요.
아, 네.
우정을 막 찾아봤는데 노란...
아, 근데 이게 꽃마다 달라가지고 약간 완벽주의 약간 그런 꽃말이 예.
아, 그래요? <laughs> 아, 완벽주의? 아, 정말요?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네이버가 잘못 알려준 것 같아요.
어떻게 검색하셨어요?
꽃말 우정꽃 이렇게 했는데 뭐 안개꽃, 프리지, 아, 그리고 노란 장미가 두 번째로 나와가지고
아, 노란 근데 이게 꽃마다 꽃말이 좀 여러 개도 있고 해석하기 나름인 것 같아서 그냥 검색해서 나온 거면 맞죠, 맞죠?
속여야겠다. <laughs> 네.
네이버가 지식인인데. 아니 요즘 AI 검색하니까 이상한.
아, 맞아요. AI로 나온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잘못된 거죠. <laughs> 어떡해.
AI가 조금 검증되지 않은 거라 크로스 체크를 하면서 하거든요.
아, 아니면 노란 장미 꽃말을 다시 찾아보고 그 중에 좀 좋은 걸로 친구한테 얘기해야겠어요.
원래 의미 부여하는 거예요.
아, 네.
<laughs> 오늘 좀 저녁에 있다 가시는 거죠?
<laughs> 네.
물 처리 해드려서 기울이면 셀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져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가시면서 또 의미 또 찾으셔야 돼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선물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여기 실패 넣는 게 편하시겠죠?
아, 넣을 수 있을까요?
넣어드릴게요. 네. 이쪽에? 손이 없으시니까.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신성하세요.
예쁘다. 예쁘면 됐지 뭐. 이 정도면 제가 남자친구입니다. Oh my god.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 기준으로 이용 시간 2시간 반이시고요.
네네.
저희 와인이랑 맥주 아무리 제공되는데 혹시 잔 필요하실까요?
네, 주세요. 일단 얘만 이렇게 준비해놔야겠다. 그리고 나머지는 숨겨놓을게요. 와, 진짜 폭염이에요. 와, 미쳤나봐. 저 여기 오려고 점심도 조금 먹었거든요. 속은 별로 안 좋지만 많이 먹을 겁니다. <laughs> 빨리 주고 싶어서 미치겠습니다. 그냥 빨리 주고 싶습니다. 채은이의 반응을 보고 싶습니다. 선물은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긴 한데 마음에 들어있으면 좋겠고, 일단 이 장미부터 너무 잘 사지 않았나. 예, 꽃말은 조금 아리까리해도 제가 이거 또 노란 장미를 산 이유가 있어요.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깜짝으로 하려고 여기 이렇게 숨겨놨습니다. <laughs> 오자마자 주려고요. 아, 이거 화질이 왜 이러니? 언제 와? 내렸다고 했는데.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일단 먼저는 이 꽃말을 잘못 알았는데 아니, 나 지금 그래서 망가졌잖아.
언제 왔어?
<laughs> 노란색을 준비한 이유는 내가 독일에서 너 생일 축하해줄 때 노란색
노란색이었잖아. 나도 생각했어. 이거 보자마자.
그리고 and 너 지금 너무 시간이 없어. 왜냐, 이게 지금 녹을 수도 있거든? 너무 괜찮죠? 이래 보여도 졸라 비싸요. 네, 예.
Happy birthday.
이게 첫 번째 레슨이고 이게 두 번째 레슨, 그리고 세 번째 레슨 또 있어. <laughs> 못 먹어 지금. 빨리 해야 돼. 왜냐면 나 진짜 이거 좀, 아, 내가
아니, 언니 이거 다 어떻게 들고 왔어?
나 진짜 내가 잘못 준비한 것 같아.
아니, 왜?
아니, <laughs> 잠깐만. 왜냐고? 이거 뭘 것 같아? 난 진짜 이거를 한 달 전부터 너한테 주려고.
단어 전혀 모르겠어.
아, 뭐래. 근데 진짜 내가 오늘 조금 화가 났어.
왜?
그런 게 있어. 뭘 것 같아?
모르겠어. 이렇게
그냥 열을냐?
뭔데? <laughs> 연다 연다? 아, 뭔데?
일단 열자마자 내가 할 말이 있어. 진짜 열자마자.
나 근데 지금 너무 행복해.
다행이다. 아, 좀 꾸밀 걸 그랬어. 근데 진짜 개 맘에 안 들어. 모든 게 지금 그냥 폭탄이야. 이거 솔직히 열잖아? 너가 이거 폭탄이야?
아니, 아니 언니 생일 때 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이래도 할 말이 없어. 우리 서로 생일 때 안절부절 안절부절이야.
어, 안절부절. 볼게 이제. 온다. 볼게.
어.
뭔데? 어, 여기 빠져 있어. 어, 뭐야? 뭔데? 어, 아! 텀블러야?
너 카카오톡에 뭐야?
아니, 이거 5개는 이유가 뭐겠어? 그만큼 텀블러를 여러 개 갖고 싶다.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진짜.
아니, 나 근데 갖고 싶었어. 아, 진짜. 그래서 그렇게 넣어놨던 거야.
빨리 다 삭제해 지금.
아니, 근데 난 5개를 다 받고 싶어서.
<laughs> 진짜로?
내가 스탠디를 넣을까 말까 고민했거든. 근데 받을 줄 알고.
너무 잘한 거야. 아니 내가 이걸 고른 그러니까 내가 이걸 고른 이유가 있어.
아니, 나 딱 이 사이즈 갖고 싶었어. 어.
나는 좀 항상 대왕을 좋아해. 근데 너는 항상 안정감 있는 걸 좋아해. 그리고 남한테 선물 받이 아인 줄 알고 말을.
아, 나 근데 나 언니를 너무 힘들게 하고. 우리가 서로 말하자, 이제.
아, 내가 말해달라고 했지. 이거 보던 오빠가 이게 뭐야? 진짜.
왜 난 너무 예쁜데?
아, 그래? 나 나름대로 진짜 열심히.
어, 나 완전 마음에 들어.
여기 레터도 있거든요.
감사해요, 진짜.
체리라서 체리.
언니 진짜 왜 필요해, 남자친구가.
난 이거 오늘 내가 바리바리 싸들고 오면서 여기 얘기했어. 이 정도면 내가 남자친구다. 했어.
심지어 빕스도 같이.
아, 심지어 네 번째 레슨은 빕스야. 이렇게 네 개. 첫 번째 접시 벌써 미쳤어. 진짜 미쳤다. 아니, 아, 저희의 마지막 몸부림.
언니 여기까지 올게. 진짜 욕심쟁이들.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치즈. 브라우니 미쳤을 것 같아. 이거 커피다. 와, 냄새.
적당히 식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브라우니의 따뜻한 커피는 진짜, 나 이거 진짜 아니라고 봐.
응?
아, 기절하겠네. 약간 이런 브라우니는 퍽퍽한데 커피가 들어가면서 뭔지 알지?
만나면. 응.
아, 기절하고 싶네 그냥. 아우.
응.
잠깐만, 에어컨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어머.
너무 예쁘네.
언니가 준 인형인가.
그렇네. 와, 저게 벌써 1년 됐어?
이거 말도 안 된다, 진짜.
저 춘식이가?
미쳤다.
기절!
어떡할 건데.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야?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냐고.
저 꽃바구니 캔말.
근데 혹시 이거 영상 넣을 거야? 나 너무 창피해.
왜? 밤에? 아, 뭐가 창피해? So pretty girl, gorgeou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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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저 섹시한 목선. Oh my goodness, yeah.
이제 그만.
지치셨어요, 주인공님께서. 씻고 잘게요. 저희끼리 조금 못다한 수다 좀 떨다가 주무시도록 해볼게요.
진짜 고마워, 언니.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뭘 가빠?
와, 여러분 너무 부었지 않아요? 이건 진짜 아니잖아. 눈이 안 떠져. 진짜 오랜만에 12시 넘어서 잔 거였어.
그니까.
금요일이라 그런가 지금? <laughs> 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지?
맞아. 그래서 약간 약속을 목요일에 잡아야 돼.
응. 왜 자.
그러면 이제 내일 쓰러지는 거야.
아, 난 솔직히 토요일에 진짜 늦잠 자고 싶어.
버티고 버티다가 한 2시쯤 자잖아?
아.
그러면 언니 늦잠 잘 수 있어.
아니, 나는 그러기보다 너처럼 그냥 15시간을 자고 싶은 거야.
그거는 좀 스킬이 필요해.
<laughs> 아, 진짜 jealousy.
지금 25년간 다져진 스킬이야, 언니. 난 모두가 인정하는 잠탱이니까. 야, 우리 재은이는 잠이 뭔지를 보여주는구만. 이렇게 말해. 아, 그냥 퇴근했다 치고 영화 보러 가면 안 돼? <laughs> 그럼 갈수록 약간 회사 체질이라고 느껴.
아, 난 갈수록 안 <laughs> 아니, 솔직히 회사 체질이 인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못하겠어. 아, 힘이 없냐. 몇 시야?
55분이야.
뭐?
<laughs> 그래서 5분에 나가자.
우리 8시 나가야 돼.
<laughs> 왜 이렇게 누래 얼굴이?
하나도 안 늘었네.
그치?
너 아직 바닐라 거 쓰는구나.
응, 근데 다 썼어. 이제 바꾸고 싶은데 뭘로 바꿀까?
클리오.
클리오 좋아?
난 진짜 클리오 추천이야. 클리오 냄새부터 좋아.
아, 왜 이렇게 귀찮지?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뭐를?
맞아.
하지 말자니까.
아, 진짜 미치겠다.
나도 못하겠어 진짜. 그렇게 죽을 순 없어.
버킷리스트 다 해봐야 해.
<laughs>
난 버킷리스트도 없는데. 난 당장 그냥 연애, 결혼.
잠깐만.
걔는 하고 싶은 게 진짜 많다.
<laughs> 내 생각에 버킷리스트는 너가 남자친구를 만나면 생겨. 근데 솔직하게 이야기하면은 나도 없어.
언니 근데 왜 나한테 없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나 진짜 배신감 들어 지금.
나는 버킷리스트? 난 그냥 엄마 아빠 행복하게 하다가 죽고 싶어. <laughs>
완전 효녀다.
아니 그냥 그러니까 약간 그거지. 이제 나이를 먹으니 다 필요 없어. 각자가 알아서 행복하게 살다가 죽는 게 최고인 것 같아.
그건 당연하지.
막 비교 분석하거나 그런 거 그거야.
비교 분석할 에너지도 없어 이제.
그래서 나는 더 느낀 게 인스타는 진짜 없는 게 좋아. 근데 뭐 그게 재밌는 사람들은 해도 괜찮거든? 근데 은근히 스트레스로 남는 사람들이라든지 확실히 좋아지는 건 진짜 그냥 나한테 집중이야. 그러니까 내 사람들한테 집중이고 그냥 내 현실에 집중을 하게 되니까 일단 나만 행복하면 됐지 뭐. 엄청 커지는 것 같아 그런 마음이.
진짜. 인정.
몇 시니? 너 언제 옷 입고 언제 나가니? <gasps>
다 했어, 다 했어. 어머니 뭔데?
우리 버킷리스트를 하나 만들자. 남편들 데리고 독일 다시 가게.
좋아.
저희는 출근해볼게요.
<laughs> 안녕.
따방. 어여 가. 여러분 오늘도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일찍 끝나는 날이라 5시 퇴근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채은이랑 오빠랑 같이 영화 보기로 해가지고 바로 용산으로 가보려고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아. 너무 신나버려. 진짜 너무 기분이 신나버려. 자, 이거랑 이거.
잘 모르겠어.
맛있다. 혈관 터져. Oh my god. 저는 핫도그를 시켜봤는데요. 처음 먹어봐, 핫도그. 오! 너무 중독적인 맛이에요. 이 미친 단짠. 와, 살찌겠다.
이거 스크린 X로 오른쪽이랑 왼쪽에서 나온다 화면.
그거 알아, 채연아? 스크린 X면 오른쪽 왼쪽에서도 화면 나오는 거?
아, 몰랐어. 나 한 번도 본 적 없어.
진짜? 저희는 판타스틱 4를 보고 오겠습니다. 아, 여러분 집에 왔는데 너무 덥고 너무 졸리고 판타스틱 4 끝나고 약간 셋 다 음? 이런 느낌이었고요. 너무 기대를 많이 했나? 아무튼 그랬고, 그래서 원래 금요일이니까 펍 같은 데 가서 맛있는 거라도 먹고 집에 가자 이랬는데 둘 다 힘이 너무 없는 거예요. 너무 졸리고 빨리 렌즈 빼고 싶고 그냥 씻고 누워버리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어차피 내일 또 만나거든요. 내일은 저희 집에서 1박 2일을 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헤어졌습니다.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나요? 너무 더워졌고 아 그리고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주 5일 9 to 6 진짜 hell to the hell. Yes. 그래도 이렇게 힘든 하루하루지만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좀 스포를 하자면 내일은 속눈썹 연장을 처음으로 하러 가볼 거고 내일 모레는 좀 머리 스타일을 바꿔서 와서 아마 다음 영상에는 머리 스타일이 바뀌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빨리 씻고 잘게요. 안녕.